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해외 선물은, 어, 파생시장은 자, 젊은 청년 남녀들이 배워야 한다. 젊은 사람들이 배우라 이 말이죠. 예. 이 해외 선물에 대한 유래를 제가 말씀드리면 천구백구십삼 년도에 예, 김영삼 정부 때 금융시장 세계화를 했죠. 그래서 금융시장이 개방되었고 이후에 그 이후에 이제 해외 금융시장, 즉 말하면은 어, 해외 주식이죠. 개방되었고 그 다음에 해외 선물시장도 개방됐다. 그러나 해외 선물 시장의 이해와 주가의 흐름을 표시하는 차트 전문 기관은 전무했죠. 전무했어. 그때 이제 우리나라의 그 존 머피가 썼던, 미국에는 천구백사십 년대 오십 년대 썼던 책이에요. 그게 들어와 가지고 그게 해외 선물의 기초가 됐죠. 어, 해외 선물도 시장도 개방이 됐는데 이후에, 어, 차트 전문 기관이 없어. 우리가 뭘 보고 매매합니까? 차트 보고 매매하죠. 이게 해외 선물은요, 미국의 시카고의 씨엠이하고 연결되어 있습니다. 씨엠이하고. 그러면은 그것을 우리가 차트를 보고 우리가 이제 매매를 하게 되는데 차트 전문기관이 없단 말이지. 그래서 전망 결과가 뭐예요? 이후에 국부가 유출되는 상황이 도래됐고, 국부가 엄청난 국부가 유출됐죠. 그 다음에 금융당국은 그 국부 유출을 막기 위해 증권사 평가담보금을 인상돼, 인상했죠. 개방시켜 놓고 거기에 국부가 많이 유출이 되니까 하지 못하게끔 하는 방법은 뭐예요? 평가담보금 올리는 방법이죠. 그랬더니 더 됐어. 왜 그냐? 있는 사람이 이제 하고, 없는 사람은 뭐예요? 대여계좌로 가겠죠. 그러니까 불법만 양성한 거야. 자, 해외 선물을 규제하는 방안을 강구하였지만 이는 불법업체, 요즘에 여러분들이 보시는 그 대여업체 있죠. 불법업체를 양성하는 작금의 현실이 됐다. 지금도 마찬가지죠. 선진, 금융 선진국의 미국, 유럽 등에서는 제이 금융권인 저축은행식으로, 우리나라 이제 은행이 있고 그 다음에 제이 금융권이 있겠죠. 저축은행식으로 불법 대여업체를, 그러니까 선진국 이걸 다 겪은 거야. 불법 대업체를 일정한 규정에 의해 양성화했죠. 지하로 숨어드는 자금을 양성화시켰고 선진 금융기법으로 막대한 부를 가지게 됐다. 자, 해외 선물 시장에서 미국 유수 투자회사, 그러니까 해외 선물 전문 투자회사죠. 이 자산운용사. 개인 top trader의 연간 수익이 오조가 됩니다. 오조. 개인 top trader, 그 리더 트레이더, 리더 트레이더의 연간 수익이 오조예요, 오조. 엄청난 시장이죠. 제가 그 프로 트레이더와 추세조정 전략 이란 책이 있어요. 그 책에 그 아키손님이 쓰셨거든. 예, 그 아키손님 만나서 물어봤더니 지금은 육조가 넘는데 그때보다. 그러면은 투자자의 수익 배당까지 합하면 얼마 되겠냐 말이에요. top trader가 이 정도 수익이면요, 투자자들 거기에 투자했던, 예, 어, 해외선물 자산운용사에 투자했던 것은 얼마 되겠냐 하는 이야기죠.
한 개인의 트레이더가 투자를 받아 운영한 결과예요. 이 모든 것이. 근데 연간 수익이 한 개인이 오조이면 리더가 우리나라 국가의 예산을 보통 지금 육백조죠. 근데 오백조로 볼 때 백분의 일이야. 엄청난 돈이죠. 이제 우리도 금융선진 기법을 받아들이고 해외 선물의 증권사 평가, 평가 담보금을 낮추고 그보다 앞서서 해야 될 것이 있겠죠. 해외 선물 시장의 이해와 차트 기법을 금융당국이 주도해. 이게 정부에서 금융당국이 주도하여 교육기관을 설립하고 당당히 세계 금융시장을 주도할 수 있는 인재를 키워야 돼요. 인재를. 인재를 키워야 되겠죠. 그러나 작금의 현실은 그렇지 못합니다. 그러나 요즘 정치 형태를 보세요. 자, 지금의 정치 집단의 정, 집단의 정쟁으로 인해 우리가 그 과거 역사를 통해서 보면요, 조선시대의 사색 당파의 틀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권력투쟁으로 미래를 보지 못하니 정말 개탄스럽다는 거죠. 국민이 힘이 있을 때 위정자는 없어진다는 가황 나훈아의 말은 진실입니다. 요즘 뭐 작금의 현실에서 어 우리 그 뭐 국민의힘, 그 다음에 어 그냥 더불어민주당 뭐 등등 정치 집단이 하는 그 꼬라지를 보면요, 국민 생각합니까? 자, 국가에 의존하지 말고 지금 나부터라도 그 기초를 닦으라 합니다. 저는 국가에 세금 뭐 많이 내지만은 어 그거 뭐 관계하지 않습니다. 네, 그런 사람들 저는요, 정치 보면요 아예 그냥 꺼버려요, 꺼버려요. 뉴스를 정치관에서 뉴스를 안 봅니다. 자, 남, 국가에 의지하지 말고, 국가가 남입니다. 우리가 아니에요. 남이에요. 서민 생각한 거 봤습니까? 의지하지 말고 자기 자신, 내 자신부터 각자 도생을 지켜나가야 할 때가 지금입니다. 각자 도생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 볼까요, 한번. 그 전, 그 다음 강의는 아마 이것도 한 이십일 년도 삼월 달에 했네요. 예, 그 전에 했는데 한번 볼까요? 제가 총체적으로 지금 한번 정리해 드리는 겁니다. 이제 우리나라도 금융 선진국으로 발돋움해야 합니다. 현재 해외 선물 시장이 개방된 지 약 이십 년이 됐는데, 지금 한 무지로 인해 해외 선물 시장을 이렇게 준비도 없이 개방하고 규제하는 방법으로 국부 유출을 막는 데만 주력하고 해외 선물 시장의 선진화를 위해 교육기관을 설립하고 홍보하고 규제를 완화하는 하여 외화를 벌어들인 데는 실패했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요, 이 실패가요, 향후 십 년 안에 이게 개선되기 힘듭니다. 예전 조선 때 대원군의 쇄국 정책으로 시대에 부응하는 근대화를 하지 못해 결국 일본의 그 식민지화 되는 어리석음과 같은 이치다. 그러니까 지금은요, 이제 이데올로기가 아니고 경제전투죠. 경제로 이미 애속돼 버린 거야. 그러나 이제 일본은 어쨌냐는 거죠. 일본 경우에는 개방되기 이전부터 정부에서 교육기관, 차트 교육기관을 설립했어요. 그리고 사전에 해외 선물에 대해서 대비하였고, 그 결과 일명 와타나베 부인이라는 말이 있는데, 이 말은 주부들도 보편적으로 해외 선물 시장에 참여하여 가정에 도움되는 족속을 이야기하는데, 이 와타나베 부인이라는 것은 뭔 말이냐면요, 남편, 어, 출근시키고, 어, 집에 청소 다 하고 설거지 다 하고 나서 해외 선물 좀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그 일본 정부에서 교육기관이 있겠죠. 이 무상이죠. 여기에서 교육을 받고 그런 족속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제가 그 오사카에 제 아는 지인이 있어요. 어, 그 일본 교토의 그 동지사 대학을 나왔는데 거기도 보니까 그냥 심심하게 매매를 해. 그 주부들도요. 자, 보세요. 전 세계 해외 선물 시장은 정상 운영되는데 이를 바라보는 시각 차이로 인해서 금융 선진과 후진으로 나누게 된다. 현재 우리나라는 후진에 속하며 특히 금융당국의 규제로 인해 불법이 판을 치는 시장이 되었으며, 이 국부 유출을 막기 위해서 평가담보금, 증권사 평가담보금 올리니까 그 다음에 이제 돈이 없는 사람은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 이제 대업체로 빠지는 거야. 그래서 대업체에서 뭐 그 돈 번 데가 많습니다. 천억, 이천억씩 버는 데가 마-, 많아요. 여러분의 손실을 전부 나눠 먹는 거지. 왜? 리딩 업체하고 대업체하고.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정상적인 교육기관이 없어. 그래서 개미 트레이더의 피해는 막대한 것입니다. 이런 현실은 근본적으로 정부 당국의 무책임한 금융정책의 실패이나 지금도 정부 당국은 이해를 하지 못하고 있는 무지라는 거예요. 여러분, 정부라 해서 다 잘할 것 같죠? 천만의 말씀입니다. 무지에 무지. 최근 증권계좌 개설 시 교육이라는 게 있어. 이제 위험공지 같은 거, 이런 게 있는데 교육이 계좌 개설 교육이야. 그러지 진정한 해외 선물을 우리가 못 보고 매매한다 했죠. 차트죠. 차트 교육기관은 없어. 그러니까 자칭 전문가라 하는 사람들이 교육한다고 교육 사기를 또 치는 거예요. 자, 이런 연유로 해외 선물 시장의 교육을 위해 현재까지 제가 아는 한 모든 것을 녹화 진행하며 자료를 기록으로 남겼죠. 남기고 이 자료를 통해서 제가 교육을 실시하고 있는데, 이 한번 교육받는 분들은요, 이 정확성이 다 놀랍니다. 훗날 이 자료와 교육 방법들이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으나 지나온 경험으로 볼 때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입니다. 이 말은 제게 한 거 아닙니다. 저한테 교육받는 사람이 다 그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들이 이제 좀 이따 그 퍼레이드 쪽에 보시면 우리 교육받는 분들이 그 트레이닝 일지가 올라오죠. 그걸 가만히 보시면은 정확하죠. 자, 요것은 제가 삼월 십사일, 어, 이십일 년도에 제가 한 거네요. 예. 여기가 이천, 이천이십 년도, 그러니까 삼 년 전이죠. 삼 년 전. 삼 년 전에 국내 해외 선물 시장에서의 변화가 오리라 생각한다. 그 말이 뭐냐면은 지금까지 우리가 국내 그 선물을 하려면 증권사에다가 나스닥 같은 경우에 이천육백만 원이 한 계좌에, 한 계약에. 예. 근데 앞으로 변화가 올 것이다. 자, 미국 해외 선물업체가 국내에 진출한다 그랬죠. 한번 볼까요? 그때 당시 최근에, 어, 최근 미국 매치트레이사의 한국 연계회사 비피아이죠. 대표가 사무실을 방문하였고 이후 프로그램을 다운받아 트레이딩을 한 결과 리더 트레이더로서 업무 제의 요청을 받았으며 상담 결과 조건이 맞지 않아 제가 잠정 보류했다. 이게 삼 년 전이에요. 삼 년 전. 자, 미국 매치트레이사는 어떤 회사냐? 미국 내 은행과 이제 업무 제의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해외 선물 거래소예요. 그러니까 거래소 밑에 거래소죠. 씨엠이와 계약된 거래소죠. 한국에 진출하고자 국내 지사 형식으로 비피아이 인베스팅을 설립한 것이다. 근데 이제 이거 말고 메타 있죠. 메타. 세계적인 회사죠. 메타가 지금 한국에 진출했습니다. 그러니까 요즘에는 이제 그 수수료를 낮추죠. 이제 국내에서, 국내 증권사들이, 어, 살아남기 위해서는 그러겠죠. 근데 앞으로 이거이 더 시, 심화됩니다. 예. 그런데 이제 이 매치트레이사의 그 프로그램을 봤더니 제가 지금 갖고 있는 자카르 씨티에스와 동일한 시스템이며 리더 트레이더가 수익을 올리면 많은 회원들이 수익을 가져가는 수익 배분 방식은 동일하다. 그런데 해보니까 수수료가 비싸. 왜냐하면 거래소가 한 단계 더 늘어나죠. 그러니까 수수료가 비싸고 은행이 끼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좋은 점도 있어요, 사실. 왜냐하면은, 어, 우리가 한 계약 할 때, 음, 보통 한 이백만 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나라 증권사의 한 계약, 한 계약 담보금의 거의 십분의 일이겠죠. 현재 세계적 흐름 볼 때 국내 시장도 미국 등 선진 금융기법의 은행과 거래소와의 협약, 업무 제휴로 연합하여 인터넷이 발달한 나라에 진출하는 양상으로 발전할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우리나라가 인터넷이 최고거든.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우리나라가 또, 어, 인터넷 속도가 제일 빠르죠. 예, 그래서 여기에 지금, 어, 미국 회사들이 이제 지금 자꾸 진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 국내 해외 선물 시장의 지각 변동이 예상되며 향후 변화가 예상된다. 이미 이것은 제가 삼 년 전에 이야기했어요. 근데 지금 그 현실로 돼 있죠. 요즘에는 여러분들이 그 대여업체 있죠. 대여업체도요, 증권사 연계, 그 다음에 메타하고 연계합니다. 평가담보금에 낮추고, 약간 수수료는 있지만은 낮추고, 어, 그렇게, 그러니까 증권사들이 비상이 걸렸죠. 한마디로 이야기해서. 요즘에 그 증권사들 광고 보면은 뭐 수수료는 몇 프로 낮춘다, 뭐 한다, 그런 이야기가 다 그것들이에요.
이때 절실한 것은 뭐냐? 리더 트레이더의 트레이딩 실력이다 이 말이에요. 제가 그 우리 메카님 비롯해서 지금 이 씨티에스 트레이더를 양성하고 있죠. 왜냐하면 이런 거 시장을 대비해서 트레이디, 트레이딩의 그 트레이더의 집단 동조화를 지금 만들려는 거예요. 그 예전부터 제가 강의 내용에 그 이야기를 했었죠. 자, 아무리 에이피아이 인터넷이 발달하여도 인공지능 발달하여도 미국에서 한국 회원들의 계좌까지 전달되기까지는 다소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시간이 좀 걸리죠. 그렇기 때문에 순간적인 시간이 길어지죠. 국내에서 차티스트가, 어, 차, 차티스트 트레이더가 절실한 상황이다. 즉 말하면 미국에서 할 수 있겠죠. 그러나 미국에서 한국에 전달되기까지는 시간이 걸려. 그러니까 이제 효율, 효율성이 없죠. 그러니까 이런 매치나 이런 데서 국내에서 진출해서 수익을 올리기 위해서는 절실하게 한국에 있는 리더 트레이더의 트레이딩 실력이 우선돼야 돼. 제가 그 이야기도 했죠. 예. 자, 제가 이제 매치 트레이더하고 처음에 상담 결과 삼 년 전입니다. 리더 트레이더의 초기 연봉은 오억 정도로 어, 이야기되며 이후에 더 늘어날 것이다. 이유는 총 수익 금액의 십 퍼센트 이상을 리베이트를 또 받기로 했거든요. 예, 그런데 이제 제가 거절했죠. 예, 왜냐면은, 자, 보세요. 왜냐면은 요 수익 갖고는요, 좀 여러 문제점이 있었죠. 왜냐면은 이 회원들을 전부 다 오픈해 주라 했죠. 그런데 거기에서, 어, 좀 어, 맞지 않았죠. 예. 그리고 우리한테 담보금을 내라 했어요. 그랬더니 이제 거기에서 여러 가지 이유를 대서 안 했는데, 그래서 이제 이 교육생들은 정말 열심히 차트 공부하고 트레이딩 방법을 익혀야 된다. 마지막에 이게 제일 중요해요. 지적 자산이 무한의 가치를 창출한다. 우리가 차트를 잘 알고 대응하는 능력을 키우면요, 그게 곧 돈입니다. 돈. 여러분이 평생 만져볼 수 없는 돈을 우리가 여기서 거머쥘 수가 있는 거란 말이에요. 이것을 제가 삼 년 전에 이야기했죠. 자, 그 다음 또 한번 볼까요? 여기에 이제 요것은요, 예, 외국 top trader 자산 운영, 그 해외 선물 자산 투자 운용사 사례들을 이야기하는데, 이건 뭐 제가 책 저자와 만나서 이거 확인해 봤습니다. 자, 에드 세이코타요. 이 사람은요, 한 고객의 그 돈을 십이 년 만에, 십이 년, 이게 오천 달러니까 얼마예요? 약 뭐 천이백 원 잡으면은, 어, 육백만 원 되죠. 그래서 십이 년 만에 천오백만 달러, 백육십억 으로 불려줄 정도로 능력을 가진 추세 추종자였다. 지금도 많은 트레이더가 영향을 주는 트레이더가 됩니다. 그 다음에 존 헨리. 존 헨리는요, 어, 추세 추종을 했는데 상상할 수 없는 돈을 벌어서 미국 메이저 리그 야구 구단의 하나인 보스턴 레드삭스라는 구단을 인수해 버렸어요. 이게 엄청난 돈이죠, 이게요. 예. 그 다음에요.
이분이 하는 이야기가 있어요. 예, 이런 이야기는 제가 하나만 내가 말씀드릴게요. 트레이딩은 단순하면서도 정교해야 된다. 또한 트레이딩 횟수가 적을수록 많은 돈을 번다. 여러분 뭐 매매를 많이 한다 해서 여러분이 돈을 버는 거 아니에요. 밤낮 보초 쓰다 보면 선택도 많아지면 실수도 많은 법이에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거 한번 봐볼까요? 자, 해외 선물이 어, 개방된 지 거의 이십 년이 지났죠. 지금 한 이십오 년. 예. 초기 개방 시 아무런 해외 선물 시장에 이해가 없었고 금융당국도 철저한 준비 없이 개방하는 바람에 일반 개미 트레이더의 선물시장 이해는 무지했고 그 당시 세계 경제가 도약하는 시기에 도약하는 시기였어요. 그런데 선물시장의 주가는 상승하였고 레버리지 사용으로 인해 하루에도 많은 수익을 얻자. 이제 그때 막 엄청난 붐이 일어났죠. 너도 나도 광기, 옛날에 우리 그 우리나라의 그 부동산 치맛바람 같이, 예, 광기로 투자하게 되었고 지금은 비트코인 투자처럼 투자 열풍이 일어났죠. 그런데 어떻게 됐어요? 이후 선물 옵션 등 많은 피해자들이 속출하게 되었으나 지금까지 금융당국은 선물시장의 이해와 교육으로 대체하지 않고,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뭘 보고 매매하냐, 차트 보고 매매하죠. 그러면 차트 전문기관을 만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그걸 아는 거예요. 그냥 위험 고지 등 규제 일본도의 정책으로 막대한 국부 유출이 현재까지 지속되고 있는 실정이다. 무한한 시장에 대해 무지 속에서 지금도 헤매고 있다는 것이다, 이 말이에요. 이제는 한국의 해외 선물 시장도 개혁해야 된다 하고 제가 또 어, 한번 글을 썼죠. 한 삼 년 전에. 자, 개혁할 방법으로는 구체적으로 제시했죠. 해외 선물 시장의 올바른 제도권 및 비제도권 교육기관을 설립하여 일반 트레이더들이 신뢰하고 교육을 체계적으로 학습할 수 있도록 해야 하며, 이건요 지금 일본과 금융선진국은 다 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교육을 기반으로 미래 성공적 해외 선물 트레이더를 양성해야 하며, 그 다음에 양성만 하면 못해. 투자해서 자산운용을 만들어야지. 해외 투자 운용사, 투자 자문사죠. 투자 일임업도 하나의 예입니다. 허가 조건을 대폭 완화하고 증권사의 평가 담보금을 대폭 축소, 어, 즉 말하면 금융 선진국과 비교를 해서 해야 되고 개미 투자자들의 자금 부담을 대폭으로 줄여줘야 된다는 거예요. 자, 미국, 영국 등 선진국처럼 증권사 이외 일금융권인 은행 및 일반 선물 거래소를 확충하여 선물 거래를 자유롭게 해야 되며, 그 다음에 증권사도 아닌 제이의 거래소를 갖다가 만들어야 된다. 일반 선물 거래소를. 그리고 지금 현재 불법 대업체는 일반 대업체도 불법 대업체도 일정 이상의 허가 규정을 두어 제도화해야 된다. 이것은 영국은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진짜. 예. 이중 제일 중요한 것은 교육이에요. 교육. 선물시장 이해와 차트 교육이 제일 중요합니다. 이를 위해 현재 주 코댐 트레이딩, 저희들은요, 이 코댐 홀딩스를 추진, 이게 이제 홀딩스라는 말은 뭐 안 쓰는데 이제 자산운용사를 만들라 하죠. 투자운용사, 투자자문 및 투자일임업을 설립하여 해외선물 투자 전문 투자업체를 기획하고 있고, 제일 중요한 것은 철저한 교육이기에 현재 수많은 강의 및 핵심 특강을 진행하며 교육체계를 강화했으며, 그리고 현재 지금 씨티에스를 하기 위해서 저희들이 씨티에스 트레이더를 모집했죠. 예, 교육 중입니다. 이를 기본으로 성공적 해외 선물 트레이더를 양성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첫째가 교육이에요. 그래서 트레이더를 양성해야 돼요. 두 번째가 투자 운용사예요. 아니, 트레이더가 있어야지. 나 혼자는 할 수 없는 거거든. 아시겠죠? 네. 해외 선물 투자 운용사가 설립되고 성공적 트레이더가 양성된다면 수많은 개인 투자자 및 기관 타, 기관 투자자들이 투자할 것으로 예상되며 미래 한국 해외, 미국의 해외 선물 시장은 발전할 것입니다. 원래 이제 한국 사람 보면요, 뭘 알면 정말로 열심히 하죠. 예, 부지런하고 유능하죠. 그 유대인하고 거의 비슷하죠. 자, 이제 우물안 개울에서 벗어날 때입니다. 큰 물고기는 가두리장에서 자랄 수가 없죠. 가두리장. 물고기 키우는, 바다 물고기 키우는 가두리장이죠. 그러나 큰, 아니, 고래가 가두리장에 살 수 있겠습니까? 자, 바다와 같은 큰 시장에 나가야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도전할 때다. 이게 이십일 년에 제가 글을 썼네요. 이 년이 좀 넘었네요. 그 다음에 한번 볼까요? 아, 이제 이거네요. 아, 요 내용은요, 어, 저희들이 지금 운영되고 있는 게, 어, 여기 코댐 차트 스쿨이라는 데가 있는데, 여기는 일 차 교육기관입니다. 일 차. 일 차 교육기관이고, 그 다음에 자카르 씨티에스는 어, Copy Trading System, 자산 운용사를 하려면 이게 필요하겠죠. 예. 그리고 코뎀 인베스트는 어, 자금 지원, 동업지원회사죠. 그 다음에 이제 코댐 차트 아카데미가 이 차 교육 최고 과정이죠. 그 다음에 이제 코뎀 여기 유튜브에 보면 코댐 자칼 해외선물 차트 티비로 이렇게 구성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한번 볼까요? 여기 보시면 나와 있죠. 이렇게 해외선물 어, 차트 티비. 여기 보시면은 제가 지금 이 트레이드 전략 이 강, 일 강 그랬고, 어, 해외선물 항상 실시간 리딩 방송 및 복귀 차트 강의했고, 어, 교육생과 문답했고, 그 다음에 차트의 중요성, 실전을 통해 이론을 확증하라. 그 다음에 어려움과 역경은 성공의 지름길이다. 목표를 이루기 위하여 과정을 충실히 하라. 그 다음에 몸의 피 대신 생각이 흐르게 하라. 생각들을 안 해, 생각들을. 음? 어, 항상 매매 복귀, 해외 선물 시장에 성공하는 길, 추세를 알면 돈이 보인다. 지지와 저항선의 개념 정리, 손절매를 못하면 고수가 될 수 없다. 등등 뭐 트레이더의 존재 가치란 무엇이냐, 이평선의 각도에 대한 이해, 뭐 등등 강의가 오백사십 몇 편이 올려 있어요. 이게 오백, 이게 우리 코댐 차트 스쿨입니다. 이게 아 코뎀 어, 유튜브죠. 예, 유튜브에 돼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께서 오늘 이 강의를 들으시고 여러분들이 좀 깊이 생각하시길 바래요.
우리가 이럴 때가 아니거든 지금. 인자는 각자 도생하고, 여러분 내가 전 강의에도 이야기했지만 뭐 순간적 선택 판단력과 신중한 용기와 실행력이 무엇이 있어야지 이게 나오는가. 실시간 움직이는 차트에서 대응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올바른 차트와 반복적인 노력, 이건 꼭 필요하다. 이런 거 또 올바른 차트라 했죠. 어, 손실을 유도한 차트 이런 거 말고. 그리고 이제는 제가 좀 나이가 있거든요. 어, 저도 이제 이걸 한 거의 한 이십 년 가까이 했는데, 음, 제가 그 프리캡에서 방송 조금 했었죠. 뭐 지금 안, 안 한 지가 한 사 년 넘었습니다. 왜 안 한 이유가 있어요. 거기에는 귀 있는 자가 없어. 생각이 있는 자가 없어. 탐욕에 물들어서 돈만 잃은 사람들은 폐잔병만 있는 거야. 거기에서 내가 어떤 사람들을 정말로 올바른 사람을 내가 찾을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안 했던 거예요. 사실 이 또 안티 보면, 나 전 강의에서도 얘기했지만 안티 보면 뭐 얼마 이렇네, 그러니까 지옥이네, 뭐 어찌고 한, 그러면 세계적인 트레이더는 그 수많은 돈을 어떻게 벌었냐는 거예요. 그걸 보고 배워야지. 성공한 사람들을 보고 배워야지. 그 자기 실패했다 해서 남보하지 마라 이런 식으로 방송하고 하는 거 보면은 참 우물 안에 개구리다는 생각이 들어요. 예, 그런 것은 말할 가치가 없는 거지. 그래서 저는 당당하게 젊은 청년 남녀들이 배워야 된다. 이거 해외 선물로 제가 이 제가 이제 이것을 처음 하기까지는 거의 뭐 십 년 이상, 뭐 십오 년 걸렸죠. 그런데 여러분들이 하기에는 이 년이면 충분해요. 일 년, 이 년 사람 자질에 따라 좀 틀리겠죠. 예. 지금 직장 다니면서 배우신 분들도 있어요. 다 열심히 일하면서 배우는 거야. 미래를 위해서. 왜? 그런 사람은 깨어있는 사람들이야. 그걸 보니까 아, 앞으로 어, 금융만이 살 길이라는 것을 생각을 한 거죠. 특히 해외 선물. 그러니까 생각이 미치지 못하면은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제가 이 강의하는 것도 오늘도 제 제자한테 그 이야기 했는데, 나는 이 여러분들의 이 강의를 듣고 뭐 하라 마라 이런 이야기 아니야. 들을 게 있는 자는 들으라 그 말이야. 그리고 성공해라는 이야기예요. 내가 지금까지 전부 만들어 왔으니까 그걸 이야기하는 거지. 어중이 떠중이 저 필요 없습니다. 저한테 교육 받으려 하면요, 여기 다 오셔가지고 심사 받아야 됩니다. 돈이 문제가 아니에요. 물론 교육비 있겠죠. 그러나 그것은 우리가 배웠을 때 뭐 이, 삼 일에 다 걷어내볼 수 있는, 회수해 볼 수 있는 그런 돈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런 것은 신경도 안 씁니다. 자, 이것저것 뭐 말할 거 없고 이제는 젊은 청년들이 배워야 된다. 이 해외 선물 시장은 무궁무진합니다. 저도 이제 나이가 뭐 오십 가까이 돼서 제가 이걸 입문하게 됐는데, 내가 좀만 젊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이 생각을 해요. 그러나 이제는 젊은 청들이 이걸 배워서 정말로 한국에서도 성공적인 트레이더가 나와야 됩니다. 아까 알렉산더 일드 박사가 이야기했죠. 이 해외 선물 트레이더는 단순한 게임이라고 그랬죠. 그 단순함이라는 것은 복잡함을 넘어선 단순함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거 복잡함, 그래서 여러분들이 해외선물 차트를 보면 어렵다 어쨌다 하는데 그걸 넘어야 돼. 그것을 내가 정리를, 핵심 패턴을 백몇십 개를 전부 정리해 놨어요. 내 제자들이 전부 그걸 공부하면서 이게 다 맞거든. 그것은 여러분들이 직접 경험하지 않고는 그건 알 수 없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나 결론은 앞으로 어, 젊은 청년들이 배워서 성공적 트레이더, 국가 부, 개인의 부 함께 이루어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이 강의가 여러분에게 많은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